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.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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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하고 막 앨범 나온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막 그날만 기다렸다가 6시 땡 하면 노래 듣는 분들이거든요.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하나, 둘, 아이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
아니 또 오늘 낮에 이런 기사가 났더라고요.
네.
일단 소개하기 전에 다들 셀프 박수. 준비 됐나요?
네네.
아이들 아이튠즈 35개국 top 앨범 차트 1위. 아, 좋아요. 뭐 국내 음원 차트 석권 물론이고 이 공개된 지 지금 3일 됐죠?
네, 아, 그 정도.
3일 됐나?
3일인 거. 3일 됐죠.
아니 제가 전에도 뮤비 봤는데 3200만 뷰 넘겼더라고요.
좀 우리 네버랜드 짱.
어떻게 하루에 1000만 명씩을 보고 계신 거잖아요. 아이들 연습실 분위기 오늘 오시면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냥 안 들어봐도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거죠?
선생님들도 되게 시끄러워하시고.
너무 웃기다.
네.
아니, 항상 하는 말이 있어. 제발 얘들아 제발 제발 좀 서. 갑자기 미연이 화장실 가고.
<laughs> 와, 근데 채팅창에 보니까 초동 10만 장 축하드립니다.
맞아요.
아까 내가 이걸 이 중요한 걸 빼먹었네.
감사합니다.
슈화 씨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예요?
마카롱 요즘 제가 빠졌어요.
진짜? 그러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.
드릴게요.
슈화한테.
헤이즈 언니가 쏜다.
귀여워. 하루에 하나씩 헤이즈 일기.